뉴스토마토와 한국ESG학회 국회ESG포럼이 21일 서울 여의도 글래드호텔에서 주최한 2023 토마토ESG포럼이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기후위기시대 ESG 역할을 주제로 기후환경 문제 극복을 위해 마련된 이날 포럼에서는 깊이 있는 통찰과 다양한 해법이 제시됐습니다. 환경부 장관을 지낸 이만희 한국온실가스감축재활용협회장은 기후위기시대 미래환경 변화와 ESG를 주제로 기조 강연을 통해 정부의 ESG 정책 지원 방향에 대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에너지 전환과 ESG 강연을 통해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전환 미흡 원인을 짚으며 정부가 재생에너지 발전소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김법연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교수는 인공지능을 재난예방, 에너지 관리 등에 활용해 기후위기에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종오 한국사회책임투자포럼 사무국장은 넷제로 달성을 위한 금융 이니셔티브의 대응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정재홍 법무법인 김앤장 변호사는 ESG 평가와 이에 활용되는 ESG 정보공시의 신뢰성 문제를, 강세현 SK텔레콤 환경정책팀장은 ICT를 활용한 기후리스크 대응 추진 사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김영주 국회 부의장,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등 여야 국회의원들이 대거 참석해 ESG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뉴스토마토 황준혁입니다.